안녕하십니까요. 다들 저를 기억은 하실런지요. 저 왔습니다. 부산 처자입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하려니까 와 이리 어색한지요. 그간에 저 몸 아픈 거 병치레 이런 거 아니었고요. 별일 큰일 아무 일 없었고요. 그냥 죄진 것도 없이 셀프 자숙 기간을 길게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기다려주신 분들은 정말 감사하고 죄송한 마음 가득 안고 출발해 봅니다. 요즘에 날씨가 정말 덥습니다. 극한의 폭염, 무더위에 지쳐 계실 텐데, 그래서 오늘은 부산에서 바로 도심 속에 있는 자연 힐링 장소, 1급수의 깨끗한 물이 흐르는 계곡하고요. 산책하기 딱 좋은 수목원, 그리고 공원도 보여드리고 맛집까지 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가고 있는 곳은 부산에서 이제 도심 계곡으로 꽤 유명한 곳입니다. 부산 북구 화명동에 있는 대천천 계곡을 가고 있습니다. 장전동하고 화명동을 이어주는 산성 터널 톨게이트를 아까 지났고요. 여기는 부산 북구 화명동이고요. 역사 깊은 금정산성 방향으로 아까 옆길로 빠지는 길이 있었습니다. 그쪽으로 오다 보면은 얼마 못 가서 왼쪽에 커다랗게 대천천이라는 글자가 눈에 딱 들어옵니다. 입구에 넓진 않지만 주차장이 있고요. 무료 주차장은 아니지만 시간당 600원, 하루 주차 2,400원이니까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대중교통은 2호선 화명역에서 마을버스 1번을 타면은 여기서 내릴 수 있습니다. 여기 대천천 계곡은 저도 몰랐는데 전국에서 처음으로 국민안전처의 물놀이 안전명소로 선정이 됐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런 곳인 것만큼 반려동물은 물에 들어갈 수가 없고요. 당연히 취사행위나 야영, 낚시도 금지가 되어 있고, 입구에는 꽤 큰 규모의 공중화장실이 있는데 안에 탈의실도 있고요. 샤워장은 아니지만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시설도 있습니다. 다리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는 아래 계곡이라고 하는데요. 어른 허벅지 정도 깊이니까 그래도 깊이가 좀 있는 편이고요. 위쪽에 윗계곡은 전혀 깊지가 않아서 유아들도 놀기에 딱 좋습니다. 계곡을 가로지르는 다리를 건너면 대천천에서 상류에 위치하고 있고 깊이도 제일 깊은 대천천 애기소로 가는 나무데크 길이 나오는데요. 한참을 가야 하지만 길이 이렇게 쫙 깔려 있어서 힘들지 않게 갈 수 있습니다. 애기소라는 이름은 좀 섬뜩하기는 하지만 이름 그대로 애기가 빠져 죽었다는 그런 전설이 있어서 유래한 이름인데요. 여기는 아주 예전에도 사고가 빈번하게 있었던 곳입니다. 그런 이유로 지금은 입수가 금지되어 있는데요. 한 3년 전까지만 해도 물놀이가 가능했던 곳입니다.
부산에서는 대표 계곡 명소인 만큼 안전을 위해서라도 잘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애기소 연못을 제외하고는 뭐 그리 딱히 아주 깊은 곳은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물놀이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많이 깊어요?
여기요?
예.
2m 넘을 것 같아요.
2m 넘어요. 아, 위험해서 못 들어가게 하는 거죠?
요만.
아, 여기만요. 아, 요 위나 밑에는 다 괜찮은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 시원해. 저기 호박도 돼 있으면은. 오! 깜짝이야, 무서워. 어.
자, 다시 길 따라서 금정산성 방향으로 위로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화명동 하면 북구의 자랑이죠. 부산을 대표하는 수목원인 화명수목원을 또 빼놓고 가면 또 섭섭하지 않습니까? 아, 때마침 지금 여기 요 왼쪽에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에 전망대하고 산책길이 일품인 대천천 누리길이 있는데요. 여기는 위에 제가 수목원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제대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지나치기에는 부산에 요런 데가 있었나 할 정도로 근사한 곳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요렇게 떠들면서 오다 보면 금방 옵니다. 제가 온 곳은 부산시 북구 화명동에 있는 화명수목원인데요. 2011년에 문을 열었고요. 부산에서는 최초의 공립 수목원이기도 합니다. 입장료, 주차비 뭐 그런 거 없고 다 무료이고요. 미술관, 박물관, 도서관 요런 데는 웬만하면 다 월요일이 휴관이죠. 여기도 월요일이 쉬는 날이고요. 주차장도 꽤 넓게 잘 돼 있습니다. 먼저 입구에 있는 관리동 건물 1층에는 숲 전시실이라고 있는데요. 여기 뭐가 있나 가보면 그냥 작은 생태 박물관 정도라고나 할까요? 그런 시청각 영상 자료들도 있고 제가 볼 때는 그 재민이 또래 아이들 수준의 교육용으로 보기에 적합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여기 화명수목원은 명산인 금정산 자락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크기만 해도 11만 제곱미터, 그러니까 3만 3천 평이 넘는 엄청나게 넓은 곳입니다. 거기다가 평지가 아니고요. 산을 깎아서 만들다 보니까 계속 오르막길로 경사가 있는 길인데요. 만약에 꼭대기에 있는 그 전망대까지 찍고 크게 한 바퀴 돌아서 온다면 한 1시간 30분 이상 걸리니까 꽤 힘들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아이들하고 오거나 가볍게 둘러보러 오신다면 아래쪽에 볼거리가 더 많으니까요. 그 짧은 코스로 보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도심과 가까우면서도 숲을 느끼고 힐링이 가능한 여기 화명수목원은 방금 보셨다시피 대천천이 수목원을 가로질러서 사이로 흐르고 있습니다. 대천천 얘기를 안 하고 지나갈 수가 없는데요. 그 해운대 장산에 있는 대천천이랑은 다른 하천입니다. 여기 북구 대천천은 부산에 있는 여러 하천 중에서도 가장 깨끗한 하천 중에 한 곳으로 꼽히기도 했고요. 금정산성에서 발원을 해가지고 화명수목원을 지나서, 그리고 아까 중간쯤에 있던 애기소를 지나고, 그리고 계곡을 따라 내려오다가 북구 화명동 도심을 통과해서 낙동강으로 흐르는 물길인데요. 하천의 길이만 8km가 되고 대천천을 따라서 그 산성 마을에서부터 도로가 잘 닦여 있는데 옆에 산책길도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화명수목원은 사계절 언제 오셔도 좋지만 특히 4, 5월에 여기를 오시면 요렇게롬 다른 계절에서 볼 수 없는 화려한 꽃잔치도 볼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수목원인데 온실이 빠질 수 없죠. 아열대와 난대 식물들을 전시하고 있는 유리로 된 건물 전시 온실도 있습니다. 여름에 여길 들어오면 예상은 했지만 갑자기 들어오는 후끈한 기운에 살짝 당황스러우려고도 하는데요. 그리고 또 제가 그 거제도에 있는 정글돔 또 가보고 좀 큰 곳을 봐서 그런지 눈이 높아졌겠죠. 여기가 엄청나게 크거나 볼거리가 넘친다 그런 곳은 아니지만 아기자기하고 이렇게 관리가 잘 된 곳을 제가 무료로 이렇게 이용해 볼 수 있다는데 감사함을 느낍니다. 여기 화명수목원에는 2300여 종의 식물이 심어져 있는데요. 야외에는 9가지 주제로 조성이 되어 있고 여기는 꽃이 피는 나무들이 모여있는 화목원이고요.
아이, 이뻐라.
제가 4월 달에 와가지고 찍어뒀던 영상입니다. 그리고 산에 인접해 있다 보니까 뱀이나 벌이 출몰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전망대가 있네.
수목원에서 거의 위쪽에 있는 숲속 전망대까지 왔고요. 여기 옆에 두 번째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목원이 금정산의 높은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전망대에서 내려다보면 이렇게 멀리 낙동강까지도 보입니다.
아이고. 오. 아, 토끼 있네. 와. 오. 안녕, 얘들아. 넌 양이니? 아, 조그매. 너 애기구나. 아, 좋다. 좋아. 어딜로? 아유, 막혔고. 가보자. 길도 모르는데. 어? 길이 어디냐? 막힌 길. 아구, 더불어. 어휴, 길 없잖아. 한 바퀴 돌았다. 아니, 여기. 아이고, 생각보다 어렵네. 길 나와라, 덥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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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여기다. 나왔다. 봐줘봐라.
지금까지 심신이 릴렉스 되는 곳, 가족들과 소풍 와서 쉬다 가기도 너무 좋고 여름에는 또 물놀이까지 가능한 곳 화명수목원이었는데요. 여기는 음료 자판기는 있지만 편의점이나 매점, 식당은 없으니까 먹을거리는 각자 알아서 챙겨 오셔야 한다는 거. 그리고 저 주차장 아래쪽에 이렇게 나무 그늘 아래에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낮잠 한숨 때리고 싶네요. 여기는 제가 아까 오면서 말씀드렸던 금정산 대천천 누리길이라고 합니다. 화명수목원 바로 아래에 있고요. 안쪽으로는 수목원하고 연결된 길도 있습니다. 여기 금정산을 형상화해서 만든 넓은 전망대가 있는데 여기에 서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왼쪽으로는 낙동강도 보이고요. 그리고 정면으로는 금정산의 풍경이 병풍처럼 쫙 파노라마로 펼쳐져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아까 제가 갔던 화명수목원의 대청교 다리도 보이고 대천천을 위에서 내려다볼 수도 있습니다. 이 길로 계속 내려가면 화명수목원의 3주차장하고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 대천천 누리길은 최근 들어서 부산에서 수국의 명소로 새롭게 뜨고 있는 길인데요. 보통 수국의 계절은 초여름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하얀색 유럽 수국이 만개를 해 있습니다. 나무 수국, 목수국이라고도 불리는데요. 5월에서 7월에 오시면 우리가 아는 그 알록달록한 예쁜 수국을 보실 수 있고, 또 7월에서 10월까지는 이렇게 하얗고 포도송이 같은 유럽 수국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유아숲, 유아숲, 아.
네, 유아들을 위한 체험원도 있습니다. 모래 놀이터나 해먹, 나무 징검다리 같은 유아들이 놀 수 있는 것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2021년에 조성이 됐으니까 몇 년 안 된 따끈따끈한 공원이자 길입니다. 여기는 예전에 10년 동안 방치가 돼 있었는데요. 고속철도 그 터널 공사를 하면서 나온 그 토사들을 잔뜩 쌓아놨던 곳입니다. 여기를 5년 동안 가꿔서 지금은 이렇게 명품 숲길이 됐습니다. 녹음이 푸른 금정산, 이번 가을에 단풍으로 물든 풍경도 한번 보러 와야겠네요. 자, 화명동까지 왔는데 5월에 장미공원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화명 장미공원 뒤쪽으로 노상 공영 주차장이 있는데요. 작년 겨울부터 부산에서 최초로 무인 주차 시스템을 도입을 했는데 거기가 여기고요. 제가 여기서 신기한 새로운 문화의 산물을 봤습니다. 바닥 제어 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주차를 하면 자동으로 올라오고요. 저 빨간색으로 보이죠? 요금을 결제를 하면 또 내려가서 출차가 가능해지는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연중 무휴 24시간 운영이 되고요. 요금은 10분당 300원, 1주차 8,000원이니까 그렇게 비싼 것 같지는 않고요. 무료 회차는 10분인데 그것도 0원으로 결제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요거 나만 신기한 건가요? 장미공원 옆에 화명도서관이 있는데요. 여기 좀 협소하지만 무료 주차도 가능하고 1층에는 청년나무 카페도 있고요. 그리고 특히 5층에 여기가 구내식당인데 강변 뷰 맛집으로 알려져 있어서 저렴하고 음식도 맛있다고 하니까 안 가볼 이유가 없겠죠. 여기는 예전에 화명동 영상에서 제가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 화명 장미공원입니다. 요건 장미의 계절 5월에 찍은 영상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올해도 장미공원에 장미꽃이 만개를 했습니다. 5,700여 평의 부지에 구역별로 종류만 해도 50여 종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장미꽃의 종류가 이렇게 많은 것도 처음 알았고요. 수만 송의 장미를 요렇게 한자리에서 감상할 수 있다는데 정말 판타스틱합니다. 사람들 마음은 다 똑같은가 봅니다. 전부 다 사진 찍기가 바쁘고요. 입꼬리가 다 올라가 있는데 저도 저절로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냥 마음이 뭐랄까 싱숭생숭하고 말랑말랑해지는 게, 아, 나 꽃 좋아하는 사람이었네. 좋아했네. 좋아했어. 이러고 있습니다.
여기 화명장미공원은 부산시 북구 화명동에 위치해 있고요. 연중무휴에 입장료 그딴 거 없고 무료이고요. 대중교통으로 오려면 부산 2호선 화명역 1번 출구에서 도보로, 그러니까 걸어서 10분이면은 올 수 있습니다. 여기 공원은 2013년에 개장을 했는데요. 원래 여기는 2002년에 지금의 화명신도시를 조성을 하면서 공공청사를 지을 부지로 계획이 됐던 땅이었습니다. 그 빈 곳으로 오랫동안 방치가 되어 있다가 이후에 이렇게 장미공원으로 조성이 되었는데요. 삭막하고 답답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 그 고층 아파트가 빽빽한 여기 화명신도시에 그것도 가장 번화한 도심 한중간에 이런 넓은 공원이 있다는 게 신의 한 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장미공원에는 이렇게 분수가 있는 꽤 큰 연못도 있는데요. 제가 연못을 보니까 생각이 나는데 TMI로 제가 썰을 하나 풀자면, 공원이 만들어지기 전에 공터였을 때 저녁에 캔맥주를 사들고 친구랑 여길 왔었는데요. 저기 왜 저렇게 땅을 움푹 파놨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거기가 저렇게 연못이 됐더라고요. 여기 공원에는 놀이터, 풋살장, 운동장도 있고 삥 둘러서 산책길도 조성이 잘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어촌민속관도 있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말 안 해도 알고 있습니다. 다들 원하시는 그거 맛집. 그래서 화명동 로컬 맛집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화명동 토박이들은 다 아는 자타공인 맛집, 맷돌 순두부집인데요. 위치는 롯데마트 옆 건물 1층에 그 CU를 찾으시면 찾아오실 수 있고요. 제가 묵은지 마냥 영상을 묵혀놓다 보니까 지금은 지하 주차장은 주차비 지원이 안 된다고 하니까 아까 오면서 봤던 스페이스 303 유료 주차장 건물에 주차를 하면 1시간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영상이 조금 오래되다 보니까 지금 가게 모습은 좀 다릅니다. 몇 달 전에 리모델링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최근 모습은 옆 가게까지 터서 한 2배는 넓어졌고요. 좀 더 깔끔해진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점심 저녁 식사 시간에 오면 웨이팅이 자주 있고요. 제가 간 날도 손님이 많았습니다. 여기가 찐 맛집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나이를 불문하고 혼자 식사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리모델링을 했어도 가격은 그대로라서 다행입니다. 여기는 두부 전문점이라서 두부 요리가 메인인데요. 그중에 뭘 시킬까 하다가 다 땡기는데 두부 보쌈을 시켜봤습니다. 딱 봐도 직접 만든 그 약간 거친 느낌의 손두부가 나오고요. 그리고 야들야들한 수육이랑 그리고 특이하게 한 중간에 낙지볶음이 나오는데요. 요게 별미입니다.
고기 맛있다. 이거랑 아, 여기 낙지 같은 거 들어있다. 낙지. 아, 낙지볶음 위에 올라와서. 그래가지고 맛있겠다.
음. 음. 자, 고기 올리고, 아니다, 고기 찍어가지고 올리고, 낙지볶음 올리고, 두부도 올리고, 싸서 한 입에. 맛있다. 딱 내가 찾던 바로 그 수육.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아, 이런 수육 만나기 어려운데.
아우, 개인적으로 촉촉한 수육이 제 취향 저격이더라고요. 양도 많아서 밥은 안 시켜도 될 뻔. 싹싹 비우고 그래도 순두부집인데 순두부찌개를 먹어봐야죠. 그래서 또 왔습니다.
네, 여기요. 이거 해물. 음. 근데 그냥 우리가 아는 그런 부드러운 순두부는 아니네. 조금 단단하다. 음. 다른 반찬도 넣고, 나도 그래 먹어보자. 이것도 넣고, 어, 열무김치. 이거 맞나, 열무김치? 맞나? 이것도 넣고,
그리고 콩나물도 넣고.
이것도 넣고,
콩나물을 왜 안 넣노?
콩나물도 넣고, 국물이 맑은 느낌.
어. 그냥 조금 맵싸하면서 시원하면서.
맵싸하고 시원하고.
이거 넣어라.
아, 김가루 맞다. 김가루 안 넣었다. 엄마는?
그 보통 알고 있는 달짝지근한 그런 순두부가 아니고 맑은 국물에 시원하고 감칠맛 나는 순두부찌개였는데요. 왜 소문난 맛집이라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나갈 때 입구에 있는 콩비지는 그냥 주십니다. 개이득? 아우, 이 영상을 한여름에 올렸어야 하는 건데 말입니다. 죄송스럽네요. 지금까지 더위를 식히며 놀기에 딱 좋은 대천천 계곡하고 시민들의 휴식 공간 화명수목원, 그리고 그 옆에 대천천 누리길, 또 화명장미공원하고 그 근처 맛집까지 소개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처자였습니다.
아, 다음 영상은 구포에서 새로운 명물로 떠오르고 있는 금빛.